약 한 톨 없이 돈 한 푼 안 들이고 오직 당신의 손가락의 특정 지점 단 한 곳을 30초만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아침이, 당신의 활력이 20대처럼 다시 솟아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40, 50대를 넘어서면서 아, 예전 같지 않다고 한숨 쉬어본 남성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터닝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오늘 저는 지난 20년간 남성학 연구를 바탕으로 우리 몸속에 숨겨진 활력 마스터 스위치 세 군데를 정확히 알려드릴 건데요. 이 스위치들은 우리 몸의 핵심 신경과 혈관이 만나는 고속도로 분기점과도 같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 스위치들을 제대로 켜는 법을 배우고 딱 5분만 투자해 오늘 밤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제가 장담하건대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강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영상이 뒤로 갈수록 이 세 가지 스위치를 어떻게 함께 사용해야 그 효과가 10배가 되는지, 그리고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치명적인 주의사항까지 모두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은 단 1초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난 15년이 넘는 시간 동안 통합의학, 특히 남성의 노화와 활력 회복을 중점적으로 연구해 왔습니다. 제 진료실을 찾아온 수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깊은 좌절감과 체념의 표정으로 박사님, 이제는 정말 끝인가 봅니다. 어떤 약도 어떤 약도 소용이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들은 겉으로는 사회에서 성공하고 아무 문제 없어 보였지만 남성으로서의 가장 근본적인 자신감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분들께 약을 처방하기 전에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이 신체 스위치 원리를 먼저 설명하고 꾸준히 실천하도록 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분들이었습니다. 몇 주 뒤 그분들이 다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올 때의 표정을 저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늘 어둡고 무겁던 표정이었는데 이제는 눈빛의 생기가 돌아오고 얼굴에 편안한 웃음을 되찾으셨습니다. 한 50대 후반의 환자분 김영만 씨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그는 아내의 간곡한 권유로 마지못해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진료 내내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고 피하기만 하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고 몇 주 뒤에 다시 찾아오셨을 때 그의 얼굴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옆에 함께 오신 아내분도 요즘 남편이 예전처럼 다시 농담도 하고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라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이것은 결코 마법이나 기적이 아니에요. 우리 몸이 본래 가지고 있던 위대한 자가 회복 능력을 과학적인 원리로 다시 깨우는 과정일 뿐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수천 년 전부터 내려온 동양의 지혜이자 현대의 해부학적, 신경학적 연구를 통해서도 그 원리가 명확히 밝혀진 과학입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손바닥을 한번 펴보십시오. 그리고 주먹을 가볍게 쥐었을 때 가운데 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 끝이 닿는 그 사이 손바닥의 정중앙, 이곳이 바로 노궁혈이라는 스위치입니다. 이곳은 동양의학에서 심포경락, 즉 심장을 감싸고 보호하는 에너지 통로가 지나가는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가슴이 답답하고 심장이 과열되면 우리 몸은 가장 중요한 곳으로 피를 보내는 대신 불필요한 곳에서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바로 이 노궁혈을 단 20초간 지그시 누르는 것은 마치 과열된 엔진을 식히고 심장의 펌프에 윤활유를 바르는 것과 같습니다. 심장이 안정되고 혈액순환의 첫 번째 문이 열리면서 말초 신경과 혈관까지 피가 힘차게 도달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환경이 조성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배울 첫 번째이자 가장 빠른 응급 스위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의 집이 정전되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방금 배운 손바닥의 노궁혈 스위치는 어둠 속에서 겨우 불을 밝히는 비상 손전등과 같습니다. 당장 앞을 비출 수는 있지만 집 전체를 다시 환하게 만들고 냉장고와 난방기를 돌릴 수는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비상 손전등 하나에 만족하고 이 영상을 지금 꺼버리신다면 여러분은 집에 중앙발전소를 고칠 수 있는, 즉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핵심 열쇠 세 가지를 영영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의 후반부에는 단순히 심장을 안정시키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에너지를 생산하고 저장하며 하체로 내려가는 에너지 고속도로를 뚫어주고 땅의 기운을 끌어올리는 세 개의 중앙발전소 스위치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모르고 손바닥만 누르는 것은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잠시 효과를 볼 수는 있어도 근본적인 변화는 어렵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하는 이 시간을 끝까지 지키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평생을 비상 손전등에만 의지하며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것만큼 손해보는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진짜 비밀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겪을 때 사실 몸의 변화보다 더 무서운 것은 마음의 변화입니다. 저는 수많은 남성분들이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괜찮은 척 웃고 있지만 그 내면 깊은 곳에서는 누구에게도 말 못할 고민을 안고 살아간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50대, 60대가 넘어서면서 많은 분들이 아침마다 예전 같지 않은 활력과 서서히 사라져가는 자신감 때문에 남몰래 고통받고 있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혹시 아침마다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예전과 같지 않은 자신감 때문에 남몰래 한숨을 쉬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이 이야기가 바로 우리의 이야기처럼 느껴진다면 지금부터 제 이야기에 조금 더 귀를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몸의 기능적인 변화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에 아주 크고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저에게 오셨던 한 환자분은 젊었을 적에는 늘 유머를 잃지 않고 주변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그의 얼굴에서는 웃음이 사라지고 표정이 굳어버렸으며 아내와의 대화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여전히 건강해 보였지만 그의 마음속에서는 나는 이제 남성으로서 끝났구나 하는 끔찍한 생각에 매일 밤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고통을 겪고 있다고 솔직하게 고백하셨죠. 사랑하는 아내에게조차 솔직하게 털어놓지 못하고 그저 혼자 묵묵히 감당하려고만 하십니다. 아내의 손길이 두려워지고 잠자리를 피하게 되고 그러면서 부부 사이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고 집안에는 차가운 침묵만 흐르게 됩니다. 몸의 작은 변화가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무너뜨리고 그렇게 무너진 자신감은 결국 부부 관계는 물론이고 일상생활의 모든 부분, 심지어 사회생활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잘못된 방법을 선택하십니다. 인터넷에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의존하여 약을 몰래 사서 드시기도 하고 수십, 수백만 원에 달하는 값비싼 건강식품을 찾기도 하시지만 결국 일시적인 효과에 실망만 커지고 다시 깊은 좌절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남성으로서의 자존감마저 완전히 무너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저는 남성 활력 분야에서 15년 넘게 진료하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결코 당신 개인의 잘못이 아닙니다. 이것은 절대 부끄러워하거나 숨겨야 할 문제가 아닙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나이가 들면서 몸의 불씨가 자연스럽게 약해지고 그로 인해 자신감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 꺼져가는 불씨를 다시 건강하게 되살릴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무엇이 우리의 활력을 나이와 함께 사라지게 만드는 것일까요? 나이가 들어가는 우리의 몸을 불이 점점 꺼져가는 거대한 저택에 비유해 볼 수 있습니다. 젊었을 적에는 저택의 중앙 난로에서 활활 타오르는 불길 덕분에 가장 구석진 방까지 온기가 가득하고 활기가 넘쳤습니다. 이 중앙 난로가 바로 우리 몸의 신장과 하복부 단전의 에너지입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삶의 스트레스와 피로가 누적되면서 중앙난로의 불씨는 서서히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떤 방부터 가장 먼저 차갑게 식어갈까요? 바로 난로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방. 우리 몸에서는 바로 남성의 활력과 자신감, 그리고 부부 생활과 관련된 부분이 가장 먼저 그 온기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문제의 진짜 근원은 훨씬 더 깊은 곳, 바로 우리 몸 전체의 에너지 순환 시스템에 있습니다. 이 거대한 시스템의 기능이 약해지면 우리 몸 전체가 차갑게 식기 시작하고 그 중에서도 에너지 공급원으로부터 가장 멀리 있는 부분부터 가장 먼저 차갑게 굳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급한 마음에 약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한 방법들은 이미 꺼져가는 불씨 위에 그저 휘발유만 잠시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순간적으로는 확 하고 불길이 타오르는 것처럼 느껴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불씨 자체가 살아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불꽃은 아주 금세 꺼져버리고 오히려 더 깊은 좌절감만 남기게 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해야 할 일은 바로 그 저택의 중앙 난로, 즉 우리 몸의 근본적인 에너지 시스템의 불씨 자체를 다시 살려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열쇠가 바로 우리 몸속 깊은 곳에 숨겨져 있는 세 개의 중앙발전소 스위치와 아까 배운 하나의 응급 스위치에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할 일은 휘발유를 붓는 것이 아니라 꺼져가는 중앙 난로에 다시 산소를 불어넣고 장작을 넣어 불씨 자체를 되살리는 일입니다. 이 스위치들은 동양의학에서는 수천 년 전부터 경혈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왔고 그 중요성이 대대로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이것을 그저 신비한 기운 정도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놀랍게도 현대의학의 정밀한 연구를 통해서도 이 신비로운 혈자리 주변에는 실제로 우리 몸의 핵심적인 신경다발과 혈관다발이 매우 집중적으로 분포되어 있다는 사실이 명확하게 밝혀졌습니다. 제가 직접 진료를 하면서도 수없이 확인한 사실입니다. 이 스위치들을 올바른 방법으로 그리고 꾸준히 자극하면 마치 닫혀있던 댐의 수문이 열리듯 막혀있던 우리 몸의 에너지 흐름 기와 혈이 다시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몸 전체가 다시 따뜻해지는 것을 느끼게 되고 점점 당신의 아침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제가 몇 년 전 한 국제학회에서 저명한 신경해부학자를 만났을 때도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경과 혈관의 분포를 해부학적으로 정밀하게 분석해보니 동양의학에서 수천 년 전부터 강조해온 주요 혈자리 주변에 실제로 우리 몸의 핵심적인 신경 다발과 혈관들이 모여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당신들의 위대한 조상들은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이 놀라운 사실을 경험적으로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깊은 공감과 함께 전율을 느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이 방법은 고대의 위대한 지혜와 현대의 정밀한 과학이 만나는 가장 경이로운 지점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방법의 깊은 원리를 충분히 이해했으니 본격적으로 어떻게 실천하는지를 배울 차례입니다.
사실 지금부터가 정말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무리 좋은 지식이라도 직접 해보는 것과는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 방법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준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손입니다. 우리의 손은 단순히 누르는 도구가 아니라 따뜻한 에너지를 몸속 깊은 곳으로 전달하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 손이 차가우면 그 효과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손이 충분히 따뜻해야만 몸속 깊은 곳까지 생명의 에너지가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두 손바닥을 서로 마주대고 충분한 열이 날 때까지 힘껏 비벼 주십시오. 마치 추운 겨울날 꽁꽁 언 손을 녹이듯이 말입니다. 자, 지금 한번 따라 해보시죠. 손바닥이 따뜻해지는 순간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난 것입니다. 첫 번째 스위치는 우리가 영상 초반에 배운 응급 스위치 노궁혈입니다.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가슴이 답답하거나 중요한 순간을 앞두고 긴장될 때 즉각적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위치, 주먹을 가볍게 쥐었을 때 가운데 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 끝이 닿는 사이, 손바닥의 정중앙입니다. 방법은 반대편 엄지손가락으로 이 노궁혈을 지그시 누릅니다. 숨을 입으로 천천히 후 하고 내쉬면서 누르고 코로 들이마시면서 살짝 힘을 뺍니다. 시원하다 또는 묵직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의 강도로 약 20초에서 30초간 반복합니다. 양손을 번갈아 가며 해줍니다. 이것은 심장의 과부하를 줄여 우리 몸의 혈액이 하복부와 말단까지 갈 수 있도록 길을 터주는 첫 번째 관문입니다. 이제부터가 중앙발전소를 가동하는 핵심입니다. 두 번째 스위치는 당신의 배꼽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배꼽의 정중앙에서부터 당신의 손가락 4마디 정도 수직으로 내려간 지점입니다. 이곳이 바로 관원혈이라고 불리는 우리 몸의 핵심적인 에너지 탱크이자 꺼져가는 불씨가 다시 모이는 보일러실과도 같은 곳입니다. 남성의 정기가 모이는 곳이라 하여 예로부터 매우 중요하게 여겨졌습니다. 자, 이제 검지와 중지 그리고 약지 이 세 손가락을 가지런히 모아 관원혈 위에 올려놓으십시오. 숨을 입으로 천천히 길게 내쉬면서 아랫배가 살짝 들어가는 느낌으로 지그시 눌러주십시오. 시원하다 혹은 묵직하다 하는 느낌이 들면 충분합니다. 절대로 강하게 누르지 마십시오. 그 상태를 유지한 채로 시계 방향으로 10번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10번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마사지하며 눌러주십시오. 이 모든 동작을 총 3번 반복해 주십시오. 이 동작은 하복부 전체를 따뜻하게 두고 골반 내부 장기로 이어지는 중요한 신경과 혈관 다발을 자극하여 생명의 기운이 다시 모이게 합니다. 세 번째는 삼음교입니다. 중앙 스위치는 당신의 다리 안쪽에 있습니다.
편안하게 앉은 자세에서 발목 안쪽에 톡 튀어나온 복사뼈를 먼저 찾아보십시오. 그 복사뼈의 가장 높은 지점에서부터 당신의 손가락 네 마디만큼 수직으로 위로 올라가면 정강이뼈 바로 뒤쪽에 살짝 오목하게 들어간 자리가 만져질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삼음교라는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곳은 간과 신장, 그리고 비장으로 향하는 세 개의 중요한 에너지 고속도로가 만나는 교차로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 하체의 에너지 고속도로에서 가장 중요한 분기점과도 같은 곳입니다. 이곳이 막히면 하체로 피가 돌지 않습니다. 방법은 엄지손가락을 그 오목한 곳에 정확히 대고 숨을 내쉴 때 함께 지그시 눌러 주십시오. 반대로 숨을 들이마실 때는 살짝 힘을 빼주십시오. 이 동작을 마치 펌프질을 하듯이 20번 정도 반복해 주십시오. 반드시 양쪽 다리 모두 똑같이 해주셔야 합니다. 이곳을 자극하면 마치 막혀있던 하수구가 뚫리듯 하체 전체의 혈액순환이 다시 살아나면서 따뜻한 피가 발끝까지 돌기 시작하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 중앙 스위치는 당신의 발바닥에 있습니다. 발가락을 살짝 구부렸을 때 발바닥의 중앙 부분에 한자 사람인 자 모양으로 오목하게 쑥 들어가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곳이 바로 용천혈입니다. 그 이름 그대로 생명의 샘물이 용솟음치는 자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땅의 기운을 받아 우리 몸 전체로 활력을 쏘아 올리는 펌프와 같은 곳입니다. 척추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중요한 신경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빙법은 엄지손가락으로 그 오목한 곳을 강하게 꾹 눌러주십시오. 몇 초간 그 상태를 유지한 뒤 발가락 쪽으로 강하게 밀어 올리듯이 마사지해 주십시오. 이 동작을 발바닥 전체가 따뜻해질 때까지 양쪽 발 모두 약 1분 정도 반복해서 해주십시오. 마치 땅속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맑은 물줄기를 끌어올리는 기분으로 해보십시오. 그러면 몸의 가장 아래에서부터 위로 강력한 힘이 솟아나는 놀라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네 가지의 가장 중요한 스위치를 모두 배우셨습니다. 아마 오늘 밤이라도 당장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반드시 그리고 아주 강력하게 말씀드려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올바르게 하지 않으면 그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들거나 심한 경우에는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이 방법을 실천하시면서 반드시 지켜야 할 중요한 주의사항, 그리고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위험한 상황에 대해 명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의 안전과 직결된 문제이므로 반드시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원칙, 절대로 식사를 한 직후에는 지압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과거에 진료했던 한 환자분이 계셨는데요. 이분은 효과를 하루라도 빨리 보고 싶은 조급한 마음에 저녁 식사를 배부르게 하고는 바로 소파에 누워서 배를 아주 강하게 눌렀다고 합니다. 며칠 뒤에 그분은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전혀 안 된다며 저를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의 위장이 섭취한 음식을 소화시키기 위해 모든 혈액과 에너지를 집중하여 바쁘게 일하고 있는데 그 위를 물리적으로 강하게 눌러버리니 위장이 제대로 일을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반드시 식후 최소 1시간에서 2시간 뒤에 몸이 편안한 상태에서 하십시오. 두 번째 원칙, 아프다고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지압은 무조건 아플 정도로 강하게 세게 눌러야만 효과가 있다고 오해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특히 우리가 배운 삼음교와 같은 자리 주변에는 중요한 신경과 혈관들이 많이 지나가는데 너무 과도한 힘으로 누르면 피부 아래에 멍이 들거나 심한 경우 신경이 손상될 수도 있습니다. 지압은 편안하다, 시원하다, 그리고 묵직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의 강도가 가장 이상적이고 안전합니다. 세 번째 원칙, 몸에 열이 나거나 염증이 있을 때는 지압을 잠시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심한 감기에 걸려 온몸에 열이 펄펄 끓는데 억지로 몸을 좋게 하겠다며 지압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순환이 더 활발해지면서 몸속의 염증 반응이 더 심해지고 오히려 병이 온몸으로 더 빨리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불이 난 집에 부채질을 하는 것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또한 지압할 부위에 상처가 있거나 심한 피부 질환이 있는 상태에서도 지압은 잠시 쉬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절대로 이 방법을 시도해서는 안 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매우 심각한 심장 질환을 앓고 계신 분, 혈관에 혈전이 있는 분, 그리고 현재 임신 중인 여성분들은 제가 오늘 알려드린 지압법을 절대로 피하셔야 합니다. 특히 삼음교 혈자리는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임산부에게는 예로부터 금기시되어 온 자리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러한 경우에 해당된다면 혼자서 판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가까운 병원을 찾아 의사와 먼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용감하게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관리하는 것입니다.